그 미국 정부가 배터리 공급망을 그 중국을 배제하는 움직임을 보다 보니까 테슬라가 국내 업체를 찾는다고 하면 뭐 긍정적인 이슈가 되겠죠.
국내 주식 실시간 정보, 야간 미국 주식 브리핑, 전부 무료. 영상 아래 링크 클릭하고 그로쓰리서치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세요.
GM, 폭스바겐 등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각형 배터리 채택을 확대하는 가운데 테슬라가 최근에 한국 배터리 업체들의 전기차용 각형 배터리 개발을 요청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 배경과 국내 배터리 업계에 미치는 영향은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기존의 각형 배터리는 주로 테슬라가 이제 그 CATL로부터 이제 그 공급을 주로 받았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좀 다변화를 하려는 것이고, ESS뿐만 아니라 전기차용으로 각형 배터리를 요청한 것들이 어쨌든 그 미국 정부가 배터리 공급망을 그 중국을 배제하는 움직임을 보다 보니까 당연히 그 대안으로 우리나라 기업들을 찾을 수밖에 없고요. 그 각형 배터리가 이제 수요가 증가한 거는 원래는 이제 원통형 배터리보다 또 에너지 밀도가 그 높은 게 더 공간 효율이 높은 게 각형이고, 각형보다 더 좋은 게 이제 파우치로 간 건데, 일단은 지금 그 화재 같은 것들도 많이 이슈가 되다 보니까 안전성이 아무래도 높습니다. 왜냐하면 알루미늄 캔에다가 외부 충격이 주로 강하기 때문에 캔이 있어서 그래서 화재 위험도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고, 그렇기 때문에 뭐 GM이라든가 폭스바겐, 볼보 등의 이제 완성차 업체들이 각형 배터리 도입을 공식하거나 비중을 늘리는 추세인 것이고요. 또 cell to pack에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cell to pack을 가장 하기 좋아요, 각형이. 그래서 이제 cell 모듈 팩 구조에서 모듈 생각하고 셀과 팩으로, 셀을 바로 팩으로 조립하는 cell to pack 기술이 아무래도 공간 효율성을 높이는 거고요. 요거는 각형 배터리 가장 구현하기가 좋다라고 하는 거고, 또 이제 LFP 배터리 같은 경우가 이제 주로 ESS 쪽으로 많이 쓰이게 되는데, 요게 궁합이 잘 맞습니다, 각형이. 그래서 이제 LFP 배터리가 에너지 밀도 낮은 단점이 있지만 요게 cell to pack을 적용해서 에너지 밀도 더 높이는 형태로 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테슬라가 미국 파나소닉만 쓰다가 국내 업체를 찾는다고 하면 뭐 긍정적인 이슈가 되겠죠. 그래서 국내 배터리 3사의 어떤 각형 배터리 그 전략과 해당 그 시장을 잘 보면은 전기차 쪽에서 그 전기차와 ESS 시장에서 각형 배터리 수요가 일단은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뭐 팩트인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테슬라, 폭스바겐, GM 등의 그런 완성차, 글로벌 완성차 기업들이 그 각형 배터리 그 공급을 좀 원하고 있고, 그동안에 원통형이라든가 파우치를 썼던 기업들도 지금 각형 쪽을 확대하는 추세입니다, 현재는. 또 뭐 GM 같은 경우도 이제 각형으로 그 망간리치 배터리 지금 그 개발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까 그래서 각형 배터리 수요 증가 외에는 아까 그 내구성, 안전성이라든가 원가 절감, 생산성이 cell to pack, 이게 공정이 단순해요. 아무래도 그 파우치에 비해서는 좀 단순하게 만들고 있고, 그래서 국내 배터리 3사는 삼성 SDI는 그 아마 헝가리 공장인데 유일하게 각형 배터리를 대규모로 생산한 게 삼성 SDI고, 각형만 했으니까 원통형도 물론 하지만, 그래서 신규 고객사를 확보하며 시장 자강을 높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인저 셀 간의 그 셀 간 열전이 방위 기술이라든가 cell to pack 기술을 개발하는 등의 어떤 기술 고도화에 집중하고 있고, 엔솔은 파우치 강점이 있지만 각형 배터리 개발도 지금 일단 마치고 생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GM이랑 같이 하는 게 각형이에요. 전에 아마 LMR 리튬 망간 배터리 같은 경우가 그 각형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ESS 라인 증설 시에도 각형 배터리를 좀 넣는 것을 염두에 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SK온도 지금 파우치만 고집하다가 지금 최근에 이제 그 지리자동차가 랑 그 MOU를 맺었거든요. 그래서 주로 공급사로 자리 잡는 바람에 거기서 이제 좀 각형을 좀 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SK온도 각형 개발은 끝나고 그 양산 준비 중이다. 오더만 받으면 양산할 수 있도록 준비 중인데, 그래서 그 각 형태별, 배터리 형태별 장단점들은 이런 식의 내용들이 있고요. 특히 각형 같은 경우는 뭐 파우치랑 비슷한 에너지 밀도, 파우치보다 낫죠 보면은. 있지만 그 장점으로는 각종 안전장치 탑재 가능, 외부 충격에 강하고 한 셀에 문제가 발생해도 옆 셀로 전이가 차단된다는 거죠. 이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형 배터리를 좀 많이 선호하게 되고 있고, 그리고 전부 다 에너지 밀도가 다 높기 때문에 그래요. 이걸로도 충분하니까 그렇고요. 그래서 이제 그 SK온이 그 각형 배터리를 당장 만들고 있지는 않거든요. 지금 개발 중인데 일단은 현재 그 LFP 배터리를 각형으로 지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SK온이 그 LFP 배터리 사업을 두 갈래로 추진하고 있는데, 하나는 전기차용 각형 배터리를 중국 시장으로 가고, 또 ESS용 각형 배터리를 미국 시장으로 공략하는 전략을 좀 구상하고 있고, 이는 그 파우치 배터리에 대한 높은 의존도를 낮추고 최근 수요가 급증하는 각형 배터리에 좀 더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함이다라고 그렇게 지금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시장 같은 경우가 전기차용 각형 배터리를 공격을 하고요. 미국 시장 아까 ESS용 그 각형 LFP 배터리로 공략을 한다고 했는데, 이게 이제 지리자동차, 지리그룹과 협력을 맺으면서 그러면 이제 그 일단은 그쪽 공부해야 되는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일단 TF로 구성했지만은 중국산 대비 여전히 가격이 높아요. 그래서 이제 가격 협상력 때문에 지금 지리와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 타결이 지금 아직 잘 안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지리그룹부터 납품 이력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죠. 일단은 레퍼런스가 있어야 그 다음에 수주가 용이한데, 그래서 그 다른 글로벌 업체들도 레퍼런스를 요구를 하는 상황이라서 첫 번째 수주가 잘 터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또 그 북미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ESS 시장 겨냥해서 LFP 배터리 사업에 대해 속도를 내고 있는데, 엔솔은 이미 그 미시간 공장에서 그 LFP 배터리 생산을 하고 있고, 삼성 SDI도 이제 스타에너지 통해서 올해 구축, 그리고 내년에 20기가, 엔솔은 내년까지 30기가 다시 구축하고 있는데 아직 어디서 할지도 SK는 정하지 않았어요. 예상은 조지아 공장이라든가 아니면 포드와의 합작 공장에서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그 포드도 약간 그걸 좀 염두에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포스코 퓨처엠이 LFP 양극재로 북미 ESS 시장 공략하겠다는 요소가 있는데, 결국에는 이제 각형이나 LFP랑 지금 궁합이 맞아서 그 LFP 배터리에 들어가는 양극재를 그 피노와 그 CNGR의 한국차 회사 피노랑 협력해서 이제 그 LFP 양극재 사업 추진한다고 했는데, 그 피노 같은 경우는 막 수주가 꾸준하게 계속 막 나와요. 그런데 주가는 못 가고 있는 상황이고, ESS 쪽에서 어쨌든 그 포스코 퓨처엠이 그 양극재, LFP 양극재를 공급을 해서 지금 LFP가 대규모 생산하기로 했는데, 여기서 퓨처엠도 좀 나섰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구조하고 있는 게 각형이나 파우치 둘 다 공격 대상으로 좀 삼고 있다 합니다. 그리고 요거에 대해서 어쨌든 그 포스코 퓨처엠이 그 피노랑 그 합작 투자 계획 맺어가지고 아마 여기서 LFP 양극재 생산하려고 좀 준비 중이라서 아마 막 포스코 퓨처엠 이거 된다 그러면은 upside 좀 생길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 기업들도 지금 쉐보레 그 2세대 그 볼트 EV가 CATL LFP 배터리 일시적으로 사용한다고 그럽니다. 이유가 이제 아까 엔솔과 GM과의 협력을 통해서 그 저가형 LFP 배터리를 생산을 해야 되는데 이게 한 2년 걸려요. 그러면 그 공백 동안에는 관세를 80% 정도까지 부담을 하는 하더라도 CATL 거를 임시적으로 일시적으로 쓴다라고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 굉장히 희소식 중에 마지막 소식 중에 하나가, 그래서 그 삼성 SD가 주로 그 각형 배터리를 하는데 그 유럽 헝가리 법인이 올해 상반기 흑자 전환 성공했다고 합니다. 작년에 적자였고요. 삼성 그 SDI가 가지고 있는 법인 중에서 제일 큽니다. 이 capa가 제일 큰 게 헝가리 법인인데, 헝가리 법인이 잘 돌아가는 게 중요한데 올해 그 상반기에 143억 정도 순이익으로 흑자 전환 성공해서 작년 28억 적자를 벗어났고, 이게 연간으로 많을 때는 1,000원 이상 났었어요. 네. 그게 이제 흑자 전환이 됐다는 게 의미가 있고요. 그 독일, 이탈리아, 영국 등의 주요국들이 전기차 보조금 정책을 재개하거나 확대하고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수주가 늘었다는 거고, 또 이제 그 헝가리 공장 중심으로 해서 고객사에 대한 수요를 대응하는데, 최근 그 BMW 468 그 원통 배터리 수주 있었거든요. 이것도 이제 여기서 다 헝가리 법인을 생산하게 될 거고, 그리고 LFP를 통한 중저가 시장도 이제 공략하겠다는 게 이제 SDI 입장입니다. 미국은 여전히 실적이 부진한 상태다라고 볼 수 있고요. 또 ESS 쪽에서는 이제 삼성 SDI가 북미 쪽에서 27년에는 연간 영업이익률 35%에 달할 거라고 보여지고요. 또 이제 전사적으로는 ESS 쪽이 이제 27%까지 올라가는데, 그래서 이제 그 LFP는 이제 각형으로도 원래 각형이니까 그걸 각형을 잘하는 삼성 SDI가 이제 만들게 되면은 미국 쪽에서는 ESS 쪽으로 돈을 벌게 되고 유럽 쪽에서는 전기차 쪽으로 버는 그런 형태로 좀 될 거다. 그러면은 둘 다 실적이 올라온다고 봤을 때는 뭐 삼성 SDI도 뭐 좀 투자해볼 만한 거죠. 저점 대비 많이 올라왔고, 그리고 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삼성 SDI가 바닥에서 급등하는 날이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삼성 그 디스플레이 지분 한 2% 갖고 있는데 그거 매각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 SDI가 유럽 쪽에 투자를 더 하려고 하면은 돈이 더 모자라요. 지난번에 1조 2천억 가지고는 지금 잘 쓰고 있지만 좀 모자라서 다시 또 유증을 할 수 없을, 그 주주배정 유증은 어려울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다음 쓸 수 있는 게 삼성 SDI 지분을 활용해서 뭐 돈 끌어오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막 그렇게 또 나온다면 또 호재다. 라고 그렇게 판단하고 있어서 삼성 SDI 그 헝가리 법인 흑자 전환은 상당히 의미가 있다. 그래서 투자처라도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